안녕하세요. 진윤의 마음사용법 진효윤입니다. 오늘 또 계속해서 에너지 수준 350 포용 단계, 포용의 사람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또 공부해요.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님의 의식의 지도, 의식레벨, 의식레벨에 의해서 내 인생의 수준이 결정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죠. 한 번 더 보자고요. 의식의 지도를. 오늘 드디어 350 책임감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용서, 용서하고 다 포용하고 다 받아들이는 단계. 요게 포용이라는 의식 단계예요. 오늘 이 포용의 사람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공부를 한번 해보자고요. 포용 단계까지만 해도 굉장한 커다란 커다란 변화를 일으킨 거예요. 이들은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받아들임과 책임감이에요. 책임감이라는 말부터 설명을 하자면, 이 책임감은 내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책임은 외부, 다른 사람 탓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살아요. 내 인생은 내 책임이다 라는 개념을 갖고 사는 분들이 포용 단계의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경험을 창조해낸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시크릿의 원리죠. 이 믿음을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에서 표출해내는 분들이 포용 단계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모든 책임이 나에게 있다면 내 인생을 변화시킬, 바꿀 수 있는 칼자루를 가진 사람도 나다. 내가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주체다 라고 믿고 있어요. 포용 단계의 사람들은 이 책임감이 굉장한 강력한 특징이에요. 아주 중요한 단어고요. 이들은 이 책임감, 본인이 본인 인생에 대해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능력을 갖추고 있어요. 삶에서 여러 변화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희노애락의 이런 변화들에 잘 대응을 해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잘 적응을 해요. 200 이하의 아까 보신 무기력이나 불안 상태, 불안감 상태, 늘 화가 나 있는 어떤 분노 상태, 의식 레벨이 낮을수록 사람들은 이 모든 벌어진 일들, 이런 건 그놈 탓, 저놈 탓, 그 사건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 의식이 낮을수록 피해자 의식이 강해요. 이 사건이 벌어진 것, 이 일이 생긴 것 모두 내 책임이야 라는 생각 자체를 잘 못해요. 자책은 해요. 자책은 내 탓이야 이러면서 나를 막 죽일 놈, 너는 살 가치가 없어 막 자책을 해요. 책임감하고 그건 달라요. 자책은 저의 암에 걸렸을 당시 거의 전이까지 된 4기 초반입니다 라는 그 진단을 받았던 무시무시한 암에 걸렸을 때 감정 상태가요, 어땠는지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최면 상태에서 최면 치료를 받는 도중에 나랑 분리돼서 나 자신을 바라보니까 불쌍해요부터 해가지고 피해자니까 불쌍한 거죠. 너는 인생을 왜 이렇게밖에 못 사니 하고 자책. 그리고 내가 이렇게 된 건 그 인간 때문이야, 그 인간 때문이야. 정말 탓을 많이 하고 있었고 나는 그냥 불쌍한 존재더라고요. 의식 수준이 200 이하 저 밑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 당시에. 암에서 살아남게 된 데는 의식 수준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잖아요. 이 치료에 관한 의식 수준은 이 포용 넘어서서 400의 이성 그리고 500까지 올라가는 사랑 단계가 가면 치유가 몸에서 저절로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사랑 단계에서 또 얘기를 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저를 비롯한 <clears throat> 암 환자들의 특징 혹은 어떤 만성 깊은 정신질환이라든가 우울증이라든가 신체적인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참 남 탓을 많이 해요. 남 탓을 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의식 상태가 그 상태라서 어쩔 수 없이 탓을 하고 있는 거지만 거기까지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인간 때문이라는 사실까지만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궁극적인 건 내 책임이고 내가 그렇게 만든 것라는 것 자체를 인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탓을 하는 건 당연해요. 그런데요, 핵심은 외부에 있다면 이 책임이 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는, 암에 걸리게 하거나 사업에 실패하게 하거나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너무 불행한 느낌을 겪게 되는 그런 모든 불행들의 책임이 외부에 있다면 그 외부 환경이 바뀌어야지 내가 다시 행복해져요. 칼자루가 그 인간에게 외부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책임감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나로 인해서 생겨났고 이 책임감이 나에게 있다라는 의식은 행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단계예요. 이 포용 단계에 들어서게 된다는 건. 저는 암에서 살아났어요. 저는 암에서 살아났는데 암 환자들 중에 빨리 치료가 안 될 것 같은 환자들, 그리고 사업에 실패를 하고 그런 빨리 재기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의 특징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은요, 그들은 끝까지 남 탓을 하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내 책임이었고 내가 어떻게 이 칼자루를 쥐고 있으니까 이 책임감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회복시킬 능력도 나한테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못하신 분들은 암에서도 헤어나질 못하세요. 그리고 사업에 실패해도 재기가 힘들어요. 외부에 있으니까. 사기당했기 때문에 내가 사업에 실패했고, 속았기 때문에 실패했고, 주변에 그 경기가 갑자기 코로나가 와서 내가 망했고, 기타 등등 모든 탓을 밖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은 질병도 사업도 일어서기가 다시 재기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책임 전가를 그 누군가한테도 시키지 않아야 돼요. 근데 그걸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분들이 350 레벨 수준의 포용의 사람들이에요. 포용 수준의 사람들은 인생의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 그랬죠. 사건이든 사고든 사람이든. 불행도 행복도, 행복을 본인이, 그러니까 불행도 내가 창조를 해냈다면 행복도 내가 창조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깨달음을 얻은 이들, 그들이 포용 단계의 사람들이에요. 의식이 굉장히 크게 도약을 했고 삶이 확 변화되는 걸 느껴요. 갑자기 300 이하에 있다가 350으로 본인 스스로 깨쳐서 도약을 했다면 이들의 인생은 확 확 바뀌기 시작해요. 그리고 외부의 그 어떤 것들도 자신을 행복하게 할 수 없다라는 걸 알아버린 깨달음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이게. 행복의 요건이 외부에 있지 않다라는 거, 내한테 있다라는 걸 알아버린 거잖아요. 나한테 있다라는 걸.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가 물질적인 것도 있지만 사람 때문에 불행한 경우가 많잖아요. 한 번의 사랑의 실패로 평생이 불행한 사람들도 있고, 늘 그 사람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같은 사람만 찾느라고 새로운 사람을 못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사람, 물질 이런 곳에 행복이, 그러니까 다 외부잖아. 나 외에 외부 것들이잖아. 거기에서 행복의 요건들을 찾질 않아요. 또 그들이 떠났다고 내가 불행해졌다고 탓하지도 않아요. 외부로 책임을 돌리는 순간 행복을 조절할 수가 없게 돼요. 행불행을. 계속 그 외부의 여건들에 의해서 끌려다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용의 단계를 깨달아 버리면은 자기 자신 속에 칼자루를 쥐고 있는 행복과 불행을 만들 수 있는 책임이 나한테 있고, 나는 그 책임 때문에 능력을, 행과 불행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거를 스스로 알아버리고 그걸 발현하면서 사는 분들인 거죠. 포용 단계의 사람들이. 이렇게 의식이 크게 도약해버린 사람들은요, 외부의 어떤 것에서도 행복을 찾지를 않아요. 행복하죠. 외부의 것들이 행복할 수도 있는데 연연하질 않고 집착하질 않죠. 그것들에. 그리고 불행해지면 내가 그 불행을 충분히 딛고 이룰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결국 나의 행복과 불행의 해결사는 나라는, 그래야 그게 해결이 가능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무기력, 무저항, 무기력과 포용은 달라요. 포용이 다 받아들인다 그래서 힘이 없어지고 무기력해지고 저항할 수 없고 이런 감정이 아니에요. 포용은 굉장히 온화한 감정이에요. 편안함을 느끼게 되고요. 슬프고 기쁘고 행복하고 불행하고 한 인생사를 어느 한 곳에다가 집중하거나 비중을 크게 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오해, 또 내가 겪는 경험에 대해서 왜곡하지 않아요. 대부분 불행한 사람들, 의식 레벨이 낮은 사람들은 왜곡을 많이 해요. 쉽게 설명하면 지나가다 접촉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포용 이상의 그런 최소한 용기 이상의 200 이상의 의식 레벨을 가진 사람들이 그 접촉사고를 생각하는 거하고 의식 레벨이 낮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관점이 굉장히 차이가 나요. 늘상 있는 그 접촉사고를 당해도 의식 레벨이 낮은 사람들은 난 오늘도 재수가 없어. 난 재수 없는 사람이야. 예를 들어서 그렇게 생각한다던가, 그리고 저 인간이 급하게 들어와서 접촉사고가 났다던가, 그건 왜곡이잖아요. 왜 그렇게 왜곡해서 그거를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 참 답답할 노릇이죠. 그저 사고는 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뭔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 사람도 실수로 끼어 들어왔다가 그 사람이라고 가해자라고 사고를 내고 싶어서 냈겠어요? 사고의 폭이 아주 좁은 상태죠. 포용 단계만 올라와 버려도 아, 사고가 났구나 라고 받아들여 버리고, 내가 좀 더 방어 운전을 할 걸이라고 내 책임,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운전해야지, 항상 방어 운전하고 갑자기 뛰어드는 사람도 뛰어 들어오는 차도 주시를 항상 해야지 라고 책임을 자기한테 전가시켜버리면 바로 해피해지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좀 더 운전이 조심스러운 운전이 될 거 아니에요. 타인에 대해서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오해하고 이해하지 못한 거를 굉장히 자기 기준에서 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남편에 대한 의심, 남편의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들, 거꾸로 아내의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들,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볼 줄을 몰라요. 그 뒤에 내면에 숨어있는 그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 배려나 이해가 없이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낮은 의식 레벨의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이 옳다고 해석하고 보고 그 감정에 휩싸여 버리잖아요. 이 포용 단계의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서 그다지 오해하거나 격하게 분노하는 감정을 일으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경험이나 사건에 대해서 왜곡하고 비틀어서 비판하거나 판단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해석하고 보고 그 감정에 휩싸이지가 않는다는 뜻이에요. 부분이 아니라 요 부분만을 보고 막 그걸 판단하고 왜곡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이해하는 능력은 매우 중요해요. 인생에 있어서. 주변에 편안해 보이는 사람들 보세요. 편안해 보이는 사람들은 포용이라는 의식 단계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잠깐 편안해 보이고 또 격분하고 이런 사람들 말고 정말 삶 자체가, 의식 자체가 편안한 사람들이 있어요. 분쟁이 없는 사람들, 누굴 질투하거나 누구와 감정적인 대립이 없거나 이런 사람들은 포용의 사람들인데 이들은 균형이 맞아요. 균형이. 어디도 치우치지 않고 조화로워요. 조화롭게 잘 이렇게 흘러가요. 어디에 막 집착하고 꼽히지도, 꼽혀가지고 막 내가 꼽힌 이 당은 좋은 당, 저 당은 나쁜 당 이러지도 않아요. 정치적인 성향을 막 강하게 드러내서 하지도 않고 또 종교적인 성향도 강하게 드러내지 않아요. 종교적인 성향도 너무 강하게 드러내시는 분들은 사실 깊이 들어가 보면 의식 수준이 굉장히 낮은 분들이 많아요. 자존심 단계 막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어느 것도 집착하지 않고 꼽혀서 우기지 않고 그런 것들을 의미해요. 포용이라는 거는. 옳고 그름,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아요. 포용은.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 탓하거나 뭐 이렇게 내 마음에 안 들어서 화가 나거나 이런 데 집중돼 있지 않고 문제 해결을 하는 것과 문제 해결 처리 방식에 관심이 많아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문제 해결하는 것 그리고 그 처리 방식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주로 얘기하는 연단이라는 거, 고통, 고난 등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이 생기잖아요. 풀어야 할 이렇게 숙제들을 만난단 말이에요. 포용의 사람들은 머리 아파하거나 괴로워하거나 무기력해지거나 그렇지 않아요. 이 사람들의 특징은 바로 눈앞에 있는 요 목표보다 굉장히 멀리 목표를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꾸준히 거기를 향해서 가는 과정을 좀 즐겨요, 이들은. 그러니까 이 그 장기적인 목표, 최종적으로 내가 가야 할 그곳의 목표를 집중을 하기 때문에 이들은 그 멀리 있는 그 목표의 그 과정들 있죠. 과정에서 온갖 사건들과 상황들이 펼쳐질 거 아니에요. 그 어려움들을 그저 과정이라고만 생각해요. 아, 고통스러워. 아, 힘들어. 그렇지 않아요. 자신들을 훈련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일에 숙달되는 과정이 있죠. 누구나 초보는 있으니까 일에 숙달되는 과정들을 또 즐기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그 많은 발생하는 문제들, 목표까지, 장기적인 목표까지 가는 그 문제들을 장애물로 생각하지 않고 디딤돌로 생각을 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포용의 사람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들 마음속에는 과정일 뿐이지 문제가 아닌 거예요. 타인과의 이런 갈등에서도 대립하거나 충돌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대립하고 충돌하고 극단적인 쪽을 선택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마음은 나 아닌 타인의 사고 있죠. 타인의 생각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타인의 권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래요. 그러니까 평등의 가치를, 균형, 조화, 평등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들은 나와 같아지라고, 그 사람 생각도 그 사람 행동도 나와 같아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포용의 사람들은. 그래서 타인에게 불만을 터뜨리거나 막 그 통치라 그래야 되나? 불만을 터뜨리거나 그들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하질 않아요. 200 이하의 수준의 사람들은 그 사고의 융통성 하나만 바라보는 좁은 시야, 한 가지 앞에 있는 목표, 그것만 보기 때문에 자기가 옳다는 생각에 많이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타인이 못마땅해요. 또 환경도 못마땅해요. 그리고 그 못마땅한 타인, 못마땅한 관계, 못마땅한 환경, 사건들을 자신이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책임이 자기한테 있는 게 아닌 거지. 그리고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장애물이고 산이라고 생각을 해버리죠. 그들은. 차별도 없고 편협하지도 않고 다양성을 인정하고 평등해, 다 평등하다, 조화롭다에 깨달음을 얻은 눈을 뜬 사람들이죠. 포용이라는 건 아까 단어 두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받아들임과 책임감. 포용이라는 말은 받아들임의 다른 말일 수도 있어요.
받아들인다는 건 굉장한 안도감과 편안함이에요. 거부하고 왜곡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이럴 때 불편해지는 거잖아요. 받아들이면 편안해지고 안전하고 안도감이 생긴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 받아들임을 삶에서 이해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도 뭔가 놓고 싶은 게 있잖아요. 과거의 기억, 나쁜 습관, 나의 나쁜 사고방식, 놓아버릴 수 없는 그것들이 받아들임이라는 이 말, 포용의 단계를 이해하면은 그 놓아버림이 쉬워져요. 나와 다른 사람들의 행동, 성격, 성향, 그런 기타 등등을 받아들여 버리시면요. 내가 당한 많은 불행들, 그리고 그 불행이라고 부르는 사건, 사고들을 받아들여 버리는 기술이 생기면 안전해지고 편안해지고 안도감이 생긴다 그랬죠. 유대감이 생기고요. 소속감이 생기고요. 또 충만감을 느끼게 돼요. 사랑이 이제 생기기 시작해요. 그 감정들이 생기면 이해심이 생겨나고 이해받는 기분이 들기 시작해요. 누구나 사랑받고 싶고 이해받고 싶고 하잖아요. 근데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그게 조금씩 가능해져요. 이해받는 느낌, 사랑하는 느낌, 사랑받는 느낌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또 배려심, 따뜻함, 온정, 자아존중감들이 생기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사람이 많이 관대해지고 온화해지고 여유로워져요. 느긋해지고요. 지금 이대로도 좋다. 이런 기분에 늘 빠져서 살 수 있어요. 아무것도 더 이상 필요치 않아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모든 것이 내 주변의 모든 것이 완벽하고 조화롭고 아름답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런 기분에 늘 빠져 살고 싶지 않으세요? 세상은 누리라고 있는 거야 라는 넉넉한 느낌을 포용의 단계까지 오셔서 여러분도 느껴보시길 바래요. 오늘 이야기 정리하자면요. 의식레벨 350의 포용의 의식레벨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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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인 단계이고 그들은 인생에서 일어난 모든 사건과 사고는 본인 책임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본인 책임이기 때문에 나는 그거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라고 모든 문제, 인생에 일어나는 문제의 해결책은 내가 칼자루를 쥐고 있다라고 본인 책임이 강한 사람들이 포용의 단계 사람들이라였어요. 그리고 그 원인도 원인을 내가 갖고 있으니까, 내가 만든 문제들이니까 해결도 본인이 해결해야 된다라고 믿고 또 그 능력도 있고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 받아들이면 안전해지고 온화해지고 넉넉해지고요. 모든 화나고 안 풀리는 이 고통과 불행들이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생겨난 것들이에요. 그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단계에서 해방되는 것이 포용의 단계죠. 불행 끝 행복 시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포용 단계까지 의식을 레벨업 시킨다면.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봬요.